오늘은 부활 팔 일 축제 화요일입니다. 부활 팔 일 축제 기간 동안은 특히 복음서가 증언하는 예수님의 부활 이후 발현을 통해 부활의 효능, 부활의 효과가 무엇인지 묵상하도록 우리를 초대합니다. 오늘 묵상할 부활의 효능은 예수님께서 주님이시다 하는 믿음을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일독서인 사도행전 이 장의 대목은 죄인으로 처형되신 분이 부활을 통해 주님이 되셨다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께서 주님이시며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이란 신이란 뜻이고 그리스도 곧 구세주란 글자 그대로 세상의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이런 깨달음은 동시에 주님이시며 구세주이신 분을 만나기에 부당한 자신들의 죄를 깨닫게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은 베드로 사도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에 대한 베드로의 답은 사실 간단합니다. 구세주를 믿고 싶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묻는 사람들에게 베드로 사도는 먼저 회개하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 여러분의 죄를 용서받으십시오 한 다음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유익한 것을 택하고 기쁘게 살기를 바라십니다. 회개란 지금껏 우리가 죄인으로 살아왔음을 스스로 깨닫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죄를 깨닫고 나면 그 죄를 용서받아야 합니다. 곧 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단계에서 주저합니다. 그 이유는 죄 중에 사는 것을 오히려 자유롭다고 생각하거나 죄에서 벗어나 새롭게 사는 것을 두려워하는 마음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어디에 계시는지 몰라 우는 마리아 막달레나의 모습을 전합니다. 마리아 막달레나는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다고 생각하긴 했지만 그래도 무덤 속에 계신 분 곁에라도 있고 싶어 했습니다. 이처럼 간절한 마음이 마리아 막달레나의 눈을 뜨게 했습니다. 마리아 막달레나가 그렇게 뵙고 싶어 했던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바로 뒤에 계셨습니다.
그러나 막달레나는 여전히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고 등을 돌렸다가 예수님께서 자기 이름을 부르시는 목소리를 듣는 순간 비로소 부활하신 그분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부족함이 많은 죄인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 세상을 마칠 때까지 죄와 더불어 살아갈 수밖에 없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예수님을 뵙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있다면 우리를 계속 부르고 계시는 그분의 목소리를 듣고 그 순간 그분께서 이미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셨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어 새로운 육체를 얻으신 것은 시간과 장소의 제한을 넘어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려고 하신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알렐루야, 알렐루야.